탄탄입니다.
자,
따, 따, 따.
포카 포장.
여러분, 포카 포장 해볼게요.
이제 포카 용품 준비해야죠. 해주세요, 포카 용품.
음, 준비해야죠.
빨리 준비하세요.
싫어요. 이거 뽑힌 대로 할 거예요. 아니.
그래. 첫 번째.
자, 일단 루피가 할게요. 우리 팀은. 탑로더 네 장, 탑로더 네 장 없어요. 그럼 다시 뽑을게요.
꼭 탑로더가 나와야 돼요. 아니면 이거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.
인덱스 한 개, 인덱스도 없습니다. 인덱스 두 개, 인덱스 없다 했죠? 탑로더 한 개 없다 했죠?
있잖아요.
응, 있어.
탑로더 한 개를 뽑으셨어요. 그 다음
탑로더 두 개 없어. 인덱스 두 개 없어.
포카를 뽑으셔야 될 텐데.
잉, 여포 나오면 좋겠지.
어, 이게 뭐지? 미티가 뭐야?
여자 도무송 세 개.
야, 미티가 뭐였지?
미니 스티커.
아,
어, 나 미티 네 장 할게. 어, 잠깐만, 미티 없어, 나. 으, 나 미티커. 미티커 여섯 개? 응, 없어.
미니스 인덱스도 없고,
야, 니 건 왜 안 뽑아?
미티 없고.
응, 미티커 없어.
야, 포카를 지금 찾아야 될 거 아니야? 내가 포카 지금 찾고 있는 거잖아. 그거 아니고.
응? 이거 뭐야, 여덟 개? 아니, 세 개?
어, 야, 슬리브 세 장 뽑았다.
남 세 개? 아씨!
야, 슬리브 세 장 뽑았어.
남 세 개야? 어, 야, 얘 딱 맞는데?
남.
다 삼삼삼.
탑로더. 포카만, 포카만 뽑으면.
야, 남!
어!
남자!
야, 나 포카 뽑았어.
야, 남자!
포카 세 장!
야, 남자 포카 세 장. 남.
남포라고 적혀있어야지. 그냥 남은.
남, 남. 맞잖아. 우리 남자 쓰기 귀찮아가지고 남 썼잖아. 이거 남자 포카 맞아. 야, 그럼 포카 세 장 무작위로 뽑지. 이거 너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덤은,
인덱스 뜨개.
아이, 아이, 덤이 나와야 돼, 지금.
아, 다음.
탁구 쪽.
아, 남자 도무송 두 개.
너무 싫어. 어, 야, 이게 뭐지? 인덱, 뭐라는 거야? 연, 여동, 난 두 개.
어, 야, 요드무, 여 도무송 네 개. 예, 그럼 이게 하나.
야, 나 도- 여자 동물은 세 개 이미 완성됐어.
아, 진짜.
아, 네? 포카 다섯 장?
뭐지? 미티 내장.
인덱스 없고.
아, 근데 덤이 없는 거 아니야, 여기?
에, 우리 텀 안 썼어. 아, 진짜 미티커 진짜.
아, 그럼 나 이제 끝난 건데. 자, 그럼 저 이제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저의 포카 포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응, 아니야.
자, 여자 도무송.
응, 아니야.
여자 도무송 세 개 해주세요.
니 다 부러제낄 거야.
자, 포카.
포카.
꺼내주세요.
포카 세 장 골라볼게요.
원.
아, 싫다고! 포카잖아, 그냥. 남자 포카 말고. 포카 one,
그러니까 그냥 포카니까 남자 포카도 포함이지.
포카 two. 아, 난 싫다고. 남자 포카 싫어. Three. One, two, three. 이게 제 최애 포카라고 맨날 말씀해드렸습니다. 응, 아니야. 포카 다 흐트러졌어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망했다. 응, 필요 없는 거 도무송 세 개, 여자 도무송.
지금 포카 세 개 이거 고른 거예요?
음,
미, 미안한데 이거 다 포카가 아니에요.
왜요?
이거는 포카라고 볼 수는 없고요. 이건 스티커고요. 이건 그냥 박스 자른 거잖아요.
아니, 그래도요.
이건 포카라고 볼 수가 없지요. 이런 게 포카고요.
아, 근데 이건, 이건 포카가 아니잖아.
이런 것도 포카고요.
이건 포카 맞잖아요.
이런 것도 그냥 포카라고 볼 수 있나?
어.
그러면 이거 둘 중에서 뭐 할래?
당연히 이거지.
자, 예지가 고른 포카 세 장.
Your style always
이한 씨는 요거를 고르셨습니다.
고잘리나 완전 실험. 아니, 황예서가 줘가지고 아주 잘 못 쓰고 있고요.
그 다음 여자 도무송 세 개 완성이 됐고, 포카 세 장, 탐로도 한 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중에서 한 장만 남으셔야 돼요.
아, 야, 꺼내지 마.
아니, 탐수 한 개라서 어차피 꺼내야 돼. 너 그럼 규칙 위반이야.
아, 꺼내지 마. 나 하기 싫은데 갑자기 네가 꺼내온 거잖아. 저는 안 하겠습니다.
뭐가 꺼내요. 이거 다 빼야 돼.
황예서 다음. 아니, 뭐 하냐고.
포카. 아니, 포카만 남겨놔야 돼.
뭐하냐고!
포카만 남겨놔야 돼.
어.
포카 세 장 준비 완료. 열애동무송 세 개 준비 완료. 탑로더 한 개. 여기 중에서 탑로더 한 개 뽑으셨습니다.
아무거나 해. 아, 왜 네가 포카 포장을 하고 있어, 근데 솔직히.
아니, 제가 지금 이거 모으고 있는 슬리브 세 개 준비해주세요. 원.
네가 다 뺀 거잖아.
야, 너 왜 규칙 위반 자꾸 해?
네가 빼면 어떡해. 이미 껴져 있었는데.
너가 규칙을 위반하고 있잖아.
그게 뭔 소리야.
응.
응, 아니야.
너가 자꾸 내가 이거 모으고 있는 건 한다고 규칙 위반하잖아.
야, 이거 슬리브 안 껴져. 응, 아니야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가, 안타깝게도 예, 예안이 씨에게는 포카 준비가 한 개도 안 돼 있어서 못하겠습니다.
네. 우리에 넣어줬고요. 잘 넣어줍니다, 그냥. 아, 쑥쑥 들어가네. 아, 황예선님이 자꾸 빼셔서 그것도 규칙 위반으로 삼고 황예선님을 추락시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왜 여기다 놔놓?
황예안 씨 거잖아. 그리고 이거 꾸기면 안 돼서 다시, 다시 다 접어주세요.
아, 모를게. 다 접었어.
아, 진짜. 아니, 다 구겨지셨잖아.
아, 뭔 소리야.
구겨지.
남 안 했다고, 나 이거.
<laughs>
아, 아, 하지 마. 뭐 하냐고.
다 안 했는데.
아, 나 가만히 있는데 그만 좀 해.
알았어.
아, 뭐 하냐고. 아.
안 했잖아.
하지마, 멈춰.